빨리 이쪽으로 오세요.
저기 촬영 중.
예, 죄송해요.
예, 죄송합니다.
셀카. 아니, 이제 저희 좀 해야 되니까.
한 장만 찍으면 안 돼요? 셀카 몇 개만 찍으면 안 돼요?
지금 그런 거 끝이 없어요, 지금 마무리가. 예, 다예요.
제가 6,400.
고운이 어딨어, 고운이?
아니 저기 나와요.
그룹 얘기하는 7,400원.
자, 이제 모이세요. 베리굿. 고운아, 고운아. 빨리, 빨리.
뭔데? 우리 뭐 해요?
아, 저 카메라. 네, 저 이거 약간 해주세요.
네.
오케이.
포토 타임.
이쪽부터.
이거
어두워, 어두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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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기자회견 같아.
네, 그리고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너무 좋았어요, 오늘.
어두워.
자, 우리 한 명씩 소감 얘기합시다. 이쪽부터.
저는요, 처음에 조금 어색했던 게 너무 아쉽고 점점 편해진 것 같아서 다 친해진 느낌이에요. 한 명 한 명 다 알 것 같아요. 다 알아요. 저는 이렇게 팬분들이랑 같이 밥도 먹고 막 얘기도 하고 너무 진짜 제 친구가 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아요.
저는 여기 계시는 23분의 이름과 닉네임을 저 다 외웠어요. 그리고 이렇게 맨날 되게 왔다 갔다 자주 못 보는 얼굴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다들 만나서 얘기도 할 수 있고 알아갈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처음에 어색해서 말도 못한 거 너무 죄송하고 앞으로 더 친해져서 많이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.
네, 저는 오늘 이렇게 저희가 분장을 하고 와서 좀 다가가기가 매우 쑥스러웠는데 막상 얘기해보니까 한 명 한 명씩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서로의 얘기를 해서 너무 재밌었고 또 얼굴도 많이 막 이렇게 빨리 지나쳤었는데 오늘은 오랫동안 얘기를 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정말 뜻깊어요.
네, 잊지 못할 거예요.
잊지 못할 거예요.
또 만납시다. 지금까지 끝.
네, 감사합니다.
이쪽으로
다음에요.
여기 한번 봐.
안녕, 고마워요.
박수.